서원규례와 기도의 원리 민수기 삼십 장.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다 이행할 것이니라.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아무 말이 없으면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러나 그의 남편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서원규례와 기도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 묵상합니다. 서원의 대전제 조건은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다 이행할 것이니라. 다 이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서원, 결심, 서약 이런 것은 반드시 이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맺은 약속, 서약은 법적으로 지켜야 하지만 하나님께는 맹세하고서 상황이 나쁘거나 마음이 바뀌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무시하고 지나가기도 하거든요. 이것은 명백히 하나님 앞에서 큰 잘못이므로 반드시 서원하고 맹세 서약한 것은 지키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뭐냐? 사람이 생각이 짧아서 무리한 서약을 하는 게 문제입니다. 감당하지 못할 서약을, 온전하지, 온당하지 못한 서약을 하는 게 문제죠. 이 기분파인 사람이 있어요. 기분파. 일단 맹세부터 하고 봐요. 저질러 보는 거죠. 문제입니다, 문제. 경험이 부족한 사람들은 자기가 이 서원하고 맹세하는 게 뭔지도 모르면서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자기 처지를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분수를 모르는 거죠. 감당하지도 못할 것을 분간도 못하고 맹세부터 하고 봅니다. 어.
이런 걸 가리켜서 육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경솔하게 서원하고 맹세하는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사람이 하는 속성이 그렇습니다. 이 경솔이라는 것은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있는 속성입니다. 이 경솔. 나는 절대 경솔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경솔한 거예요. 그래서 그 서약을, 이 사람의 서약을 분별하고 걸러줄 장치가 필요한 겁니다. 사람이 경솔하기 때문에. 아버지와 남편이 일차적으로 그 서약 맹세를 듣고서 가, 불을 가려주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서원을 걸러주는 작업을 기도와 연결시켜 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서원, 맹세, 이 결단, 이것을 결심을 일차적으로 걸러주는 작업을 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분별한 것을 걸러주는 장치로서의 기도에 대해서 오늘 성경 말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경솔하게 혼자서 서원하고 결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잘못된 이 경솔한 서원을 막을 유일한 장치는 뭐냐? 아버지와 남편이 듣는 데서 서원을 하든지 결심을 하든지 하라는 겁니다. 예, 세상 일도 마찬가지죠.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결심하고 밀어붙일 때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 내가 아무리 똑똑하고 판단력과 능력이 있더라도 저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서 상의하고 분별하면서 함께 결정해야죠. 그렇지 않다면은 나 혼자서 독단적으로 밀어붙인다면은 한순간에 모든 걸 망쳐버리거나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여야겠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함께 상의하고 논의해야 될 사람이 하필이면 아버지이고 남편입니까? 아, 제일 말하기 싫은 대상일 수도 있어요. 아, 왜 아버지하고 말해야 됩니까? 왜 남편하고 말해야 됩니까? 음. 성경책을 보면 여자와 아이들을 뭐 차별하는 듯이 보여지기도 해요. 막 구약 성경 특히 보면은. 음. 그래서 이 현대 시대의 오늘날의 이 성경 해석은 남녀 평등의 차원에서 좀 성경 말씀들을 좀 재해석하려는 이러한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성경 말씀은 특히 구약 성경에서는 왜 그냥 가족하고 상의하고 그 부부가 반대하면은, 배우자가 반대하면은 서원은 무효다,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꼭 아버지 남편을 꼭 집어서 말했을까? 참 그렇죠. 음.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아버지는 누구이고 성경이 말하는 남편은 누구입니까? 구약시대에는 그것을 잘 몰랐지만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점점 명확해졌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말씀은 이것을 미리부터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모든 사람의 아버지는 남, 하나님이시고 모든 사람의 남편은 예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내가 남편이니까 예수님은 나의 남편이 될 수 없잖아요. 아니요. 남녀노소, 인간의 남녀노소 육, 육신의 어떠한 그러한 조건을 떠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신랑이십니다. 남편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하나님과 예수님에게 서원과 결심, 결단, 서약을 아뢰고 그것을 걸러주는 작업을 거쳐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서원 결심하려는 생각과 내용을 하나님과 미리미리 상의하며 생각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충성하라, 결단하라 하니까 알겠습니다. 무작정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게 성경을 해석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어떻게 충성하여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헌신하여야 하겠습니까? 물어보세요. 하나님께. 하나님, 이번에 이런 열심을 내보려고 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까지 열심을 낼 수 있겠습니까? 내 돈과 시간과 노력을 이 정도까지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 자꾸 물어보시면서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니까 덮어놓고 혼자 생각하고 혼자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면서 결정에 도달하는 과정을 밟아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과정을 걸쳐, 걸쳐서 이제 마침내 결심하고 서원을 하게 되었다면은 그 결심한 것을 하나님께 다시 물어보세요.
기도하면서 결심했으니까 무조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결심하려고 합니다. 이제 최종 안을 하나님께 점검받아야죠. 지금까지 잘 하다가 최종 결정은 하나님 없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clears throat> 최종적인 <clears throat> 이 것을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뭔가 하려는 결심이 세워졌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마침내 그래 이렇게 해야겠어 결론에 이르렀다고 합시다. 기도하면서 생각한 내용이니까 이제 실제 상황에서 결심한 것을 내가 행할까요? 무작정? 아니죠. 하나님께 이 결심을 먼저 아뢰셔야죠. 최종 결정을. 자식 문제로 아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습니다. 기도하다가 아 마음으로 결정했어요. 그래 따끔하게 야단을 쳐서 바로 잡아줘야지. 음. 그러고서는 자식에게 자식에게 본때를 보여준다면서 그냥 날 잡아가지고 세게 말하고 엄포를 놓고 하는 부모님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자식하고요 영영 멀어지고 자식은 부모 생각과 더 다르게 행동하게 됩니다. 내가 결심하고 실행하는 그 사이에 하나님께 먼저 최종 결심을 하나님께 아뢰고 어떻게 해도 되겠는지 하나님께 결재를 받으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의 서원과 결심을 아뢰 때에 나에게는 어떠한 변화가 생길까요? 하나님이 내 생각과 결심을 조정해 주십니다. 조정. 이제 내일 내가 따끔하게 해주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제 마음을 정했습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어났습니다. 내 마음이 바뀌기도 해요. 내가 결심했지만 하나님이 나의, 내가 그 결심한 것을 하나님께 이제 아뢰고 난 후에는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기도 합니다. 변화시켜 주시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을 바꿔주시기도 해요. 아, 뭐라 그러려고 했는데 애가 바뀌었어. 아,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말할 이유가 없어졌어요. 막상 현장에 가니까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나의 결심과 결단을 최종적으로 통보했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상황을 구체적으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극단의 파국을 피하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서원한 걸 내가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기도하며 결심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이 나의 결심과 행동을 올바른 길로, 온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뭐 무조건 지키겠습니다 하지, 하기보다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올바른 길, 온전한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서원을, 나의 결심을 허락하지 않으실 때가 많습니다. 첫 번째는 왜 그러냐? 맹세, 서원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은 뭐라 그랬냐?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했어요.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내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말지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음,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옳으면 옳다 아니다 아니면은 아니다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오느니라. 맞으면 맞습니다. 아니면 아닙니다 하면 됐지. 거기다 뭐 맹세를 하고 서원을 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 말로 큰 소리치고 허풍 떨지 말라. 다만 진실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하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서원했으니까 꼭 지킬 거야. 음, 이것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중에는 성도들 중에 목사 되겠습니다. 서원을 했어요. 헌금하겠습니다. 헌금 얼마 하겠습니다. 내가 이것만큼은 내 평생 내 손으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원했어요. 이런 사람들이 꽤 많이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주변에서. 얼핏 들으면 좋아 보이죠. 그런데 잘 보면은 <clears throat> 그 사람의 상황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할 수 없는 일을 서원했으니까, 결심했으니까, 내가 기도하면서 결심했으니까 반드시 하겠습니다. 그런데 가족과 주변 사람들 사정을 다 내팽개치고 있어요. 그 자기 기분과 생각으로 서원했으니까 그거 무조건 지키겠습니다. 가족도 내팽개치고 주변 사람들 사정도 다 내팽개치고. 어, 옳지 않죠. 하나님께 서원만 무조건 지키겠다면 누구 좋으라고 서원했습니까? 하나님은 전혀 원하지 않으시는 서원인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서원 기도했으니까 무조건 지킨다 한다면은 참 어처구니 없는 거죠. 그렇게 말도 안 되게 하는 서원이 오히려 불신앙이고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아니다 말씀해 주시는데 귀를 막고 나는 무조건 하겠습니다. 고집 부린다면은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팔 절 말씀, 남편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반드시 이거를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내가 결심했다고 해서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냥 그건 아니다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성경책을 읽으면서 마음이 뜨거워져서 나는 이렇게 신앙적으로 헌신하며 살아야지 결심한 내용들 중에서 많은 부분들이 예수님의 뜻에 맞지 않는 내용일 때가 많습니다. 성경 말씀을요, 자기 상황에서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무분별하게 맞지도 않게 성경을 갖다가 거기다가 억지로 끼워 맞춰가지고 그렇게 행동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또 서원까지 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받아들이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씀을 적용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요. 예수님, 내가 이렇게 성경 말씀을 해석하는 게 맞습니까? 내가 이렇게 결정해서 내가 이렇게 살, 사는 게 맞, 맞겠나요? 이게 과연 정말 예수님이 뜻하신 성경 말씀의 뜻인가요? 예수님께 물어보시기 바라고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서원을 무효케 하시는 그러한 말씀의 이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내 생각에 태클을 거는지, 나의 생각에 브레이크를 거는지 그걸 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잘 보면요, 비슷한 그 내용을, 비슷한 행동을, 비슷한 그런 경솔한 행동과 결심, 서원을 좀 반복하는 속성이 있어요. 사람마다 보면은. 번번이 말도 안 되는 거를 큰 소리치고 불필요한 것을 억지를 부려서 행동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끝까지 하는 이러한 엉뚱한 짓을 하거든요. 사람마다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키우고 곤란하게 만들기를 반복하는 이러한 어리석음, 경솔함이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이 야, 하지 마라. 그건 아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되지. 예수님이 자꾸 그거를 말씀해 주시는데 그거를 무시하고 자기가 뭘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반복적으로 잘못된 행동을 계속 반복하고 큰 소리치고 장담하고 허풍 떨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에게 그런 부분은 무엇이 있는지 자기의 삶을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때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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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을 번번이 나에게 반복해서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말씀해 주시는데 귀를 꽉 막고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살고 있다면 그건 큰일입니다. 예수님이 너의 서원과 너의 생각과 너의 결심은 무효다, 틀렸다 말씀해 주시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자기의 삶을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서원규례와 기도의 원리. 구약 성경 말씀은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라 하시죠. 반면에 예수님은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마음에서 올라오는 충동과 생각들을 무작정 서원하거나 맹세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겠습니다. 모든 서원은 아버지와 남편이 할지 말지를 판단해 주신다 하셨죠. 우리의 생각과 결심, 작정을 아버지 하나님께 먼저 아뢰고 신랑 예수님께 아뢰어서 내 생각과 결심과 행동을 예수님께 인도함 받고 바른 길로 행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